좋아, 좋아, 천천히. 좋다, 좋아, 좋아, 좋아. 9대 2, 화이팅! 좋아. 유빈이 드리블 해버려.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우와! 우와! 우와, 화이팅! 선다이! 응원, 응원, 응원. 오! 10대 2. 10대 2. 화이팅! 와. 오케이, 오케이. 들어와, 들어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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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주한이 화이팅! 야, 배지원 화이팅! 오. 좋아, 주한이 좋다! 주한이 몰아, 몰아, 몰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! 양쪽! 윙, 윙 살리고! 야, 킵 고잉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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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케이. 에녹, 에녹, 화이팅! 좋아, 에녹. 오! 오, 좋아, 좋아. 좋아, 아빠! 슛! 슛! 나이스! 와, 에녹 전도사님. 대단해요. 신발. 맞아, 그 <laughs> 우와. 선다이. 선다이. 응원해, 응원, 응원. 오, 12대 2. 어때? 우! 야. 오케이, 오케이. 김문아 목사님 선수야. 학교 다닐 때 선수였어. <laughs> 예지, 예지 잘 막아야 돼. 이예지. 김문아 목사님 막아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막아, 막아, 막아. 다 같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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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웃 없어, 아웃 없어. 좋아. 이야. 좋아, 좋아. 오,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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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어, 우와, 골이야. 우와. 기쁨. 우와. 이게 좋아, 좋아, 좋아. 이예지 간사님, 김문아 목사님 꽉 잡아야 돼, 김문아 목사님. 잘 막아야 돼. 어디, 어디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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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, 우와. 어, 어. 오, 오, 오. 오, 오, 슛! 골이야!
야야, 야야야야, 야야야야야야, 야, 우와! 화이팅, 화이팅! 영상 시작.
시작했습니다.
네, 유빈 가사 한 말씀 해주세요.
와, 너무 재밌었습니다. 정말 두 교회가 연합하여 축구를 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더 체험할 수 있었고, 그리고 서로 페어플레이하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. 주선해주신 에녹 전도사님께 감사드리고, 또 목사님과 또 협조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
우리 회장님 한 말씀 하겠습니다.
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여기까지 와주시고 같이 열방제자교회랑 같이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
그렇죠.
내일도 큰 은혜 받으세요.
아멘.
네, 다 같이 네, 다치지 않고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시작.
6.25 이후에 너무 가난했었어요. 너무 가난한 부자가 있었답니다.
와,
그 부자가 호떡을 5개 사가지고 아버지가 배고파서 4개를 먹고 아들한테 하나밖에 안 준 거예요.
세상에, 진짜.
아버지가 아들한테 아들 호떡 하나 먹고 배부르지? 했는데 아들이 하나 먹은 놈 배부르면 4개 먹은 놈 배 터져 죽겠습니까?
이겼습니다.
그 다음에 우리는
이겼습니다.
아니 이지만 보러 시작.
뭉치자, 싸우자, 이기자.
할렐루야.
야.